자, 이번 영상은 우리 그 황우진님, 그러니까 당첨번호 12번입니다. 자, 이분께 연락을 해서 상품 코드를 전달을 하는 그런 내용이고요. 어저께, 그러니까 밤에 이렇게 연락이 왔어요. 갑자기. 제가 아이폰을 쓰는데 아이폰은 쿠폰 입력란이 없다네요. 그래서 저는 쓰지도 못하는데 갖고 있어봤자 소용이 없으니 다른 분 다시 재추첨해서 드리거나 하는 게 좋지 않을까요? 라고 저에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어떻게 보면은 이제 본인이 못 쓰니까 다른 지인분들이나 다른 분들에게 이렇게 양보를 해도 되는 부분인데, 그래도 고맙게도 다른 분에게 재추첨해서 드렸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는 거예요, 저에게. 그래서 제가 그러면 댓글 다시는 모든 분들 중에서 한 분을 그냥 본인이 그냥 아무나 이렇게 댓글 선택을 해주시면 그분에게 제가 우진님 이야기를 하고 이렇게 코드를 전달을 해드리겠다 이렇게 제안을 했어요, 제가. 그랬더니 그건 좀 그렇고 저랑 같은 조에 속했던 분들 중에서 본인을 제외하고 다시 돌려서 그분들 중에 한 분을 이렇게 추첨을 해서 드렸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답을 맞추신 분들 중에서, 그것도 본인과 같은 조에 있던 분들 중에서 한 분을 추첨을 해서 상품을 이렇게 그분에게 드렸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솔직히 제가 고맙더라고요. 본인이 이제 다른 분에게 줘도 되는 건데 이렇게 양보를 또 같은 조에 있는 분들에게 이렇게 양보를 해주신다는 마음이 너무 제가 감동을 받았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물어봤어요. 기프트 카드도 혹시 아이폰은 못 쓰나요? 라고 물어봤어요. 왜냐면 너무 이 마음이 너무 좋고 이뻐서 너무 착하고 그런 마음에 감동을 받아서, 그러면 이제 기프트 카드라도 기프트 카드 15,000원짜리라도 제가 결제를 해서 이제 상품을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물어봤어요. 근데 결제를 이미 한 상태예요. 하고 나서 물어봤거든요. 근데 물어봤더니 구글 자체가 안드로이드 전용이라서 기프트 카드도 안 된다는 거예요. 너무 <laughs> 저는 결제를 이미 한 상태인데 상품은 드리고 싶은데 이렇게 드릴 수 없는 상황이 돼서 상당히 좀 마음이 짠하더라고요. 어쨌든 이렇게 우리 황우진님께서 양보를 해 주셨다는 것 여러분들께 꼭 알려드리고 싶었고, 그 다음에 다시 재추첨해서 당첨을 되신다면 저에게 고마워하지 마시고 황우진님께서 양보를 하셨기 때문에 황우진님께 댓글로라도 좀 이렇게 고맙다는 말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얼마나 보기 좋아요. 저는 정말 감동받았습니다. 이런 분들이 좀 많이 계셨으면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또 여러분들께 이렇게 공개를 하는 거니까 어쨌든 고맙습니다. 예.
자, 이거 보세요. 저는 항상 여러분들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3월 25일 월요일, 오늘이잖아요. 아까 이제 그 카톡 이야기를 하고 나서 이제 기프트 카드라도 좀 드리고 싶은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3월 25일 상품 제가 구입한 그 내용이에요. 상품명 구글 기프트 코드 이렇게 나오죠. 더 밑으로 내려가면은 여러분들이 후딱 쓰실 거니까 제가 더 내리진 않겠습니다. 여기까지만. 그래서 요거를 구입을 해서 드리고 싶었는데도 이제 우진님께서 사용을 할 수 없다는 그 말을 들어서 좀 안타깝고, 어쨌든 이게 결제를 한 거니까 이 기프트 카드는 이제 다음 이벤트 때 또 여러분들께 상품으로 준비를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허니새 아빠입니다. 자, 지난 이벤트, 그러니까 이 상품 코드 수정 300개짜리 상품 코드 5명을 추첨을 할 때 그 당첨되신 분 중에 한 분, 12번 당첨되신 분이 있습니다. 황우진님인데, 이 황우진님께 이 상품 코드를 전달을 해드렸습니다. 그런데 오늘 연락이 왔는데 본인 휴대폰이 애플폰이라서 이 상품 코드를 쓸 수가 없는 상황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좀 안타깝게도 상품을 받았는데도 사용을 할 수가 없어서, 그래도 이제 같이 이제 그 그룹, 같은 그룹이었던 그분들 중에서 한 분에게 좀 기회를 주고 싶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12번인 본인 빼고요. 나머지 분들 중에서 한 분을 추첨을 해서 대신 상품을 전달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황우진님께서 양보를 해 주신 겁니다. 아시겠죠? 어떻게 보면 본인이 그냥 다른 아는 분들한테 줘도 되고 뭐 그래도 되는데, 그래도 같이 참여하신 분들이니까 다른 분에게 양보를 하고 싶다고 아주 좋은 마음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과감하게 12번 빼고요. 빠져 12번. 뭐야? 뭐냐고. 얘가 거부하는데요, 지금? 지난 이벤트가 왜 갑자기 나오지? 잠시만요. 자, 갑자기 지난 이벤트께 자꾸 눌러지는데 이거 왜 이래? 뭐야? 얘가 지금 거부하고, 이거 뭔 상황이지? 어쨌든 죄송합니다. 지금 빨리 진행을 할게요. 지금 얘가 지금 거부를 하고 있습니다. 어플이 지금 얘가 지금 뭐야 지금 너 나한테 지금 반항하냐 지금? 자, 다시 쭉. 자, 룰렛 많죠. 이벤트를 그만큼 많이 했다는 겁니다. 여기 있네요. 최종 추첨 3번. 자, 여기에서 자, 12번 과감하게 제외했고요. 자, 우리 황우진님께서 사라졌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황우진님 12번을 제외하고 나머지 번호 여기 있는 분들 중에서 한 분께 그 쿠폰을 그대로 전달을 해 드리겠습니다. 자, 추첨합니다. 자, 우리 황우진님께서 양보하신 분은 몇 번인가? 20번이네요. 20번. 자, 20번 당첨자분 본인 확인 꼭 하십시오. 본인 꼭 확인하시고, 자, 20번이신 분은 댓글로 카카오톡 아이디 남겨주시면 고스란히 그 코드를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행운아, 행운아. 20번 축하드립니다.